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약의 죄와 신약의 죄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죄는 불순종의 죄입니다. 맞죠? 이 불순종의 죄를 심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오신다 오신다 하시더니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육신을 입으신 그가 오시면 죽으리라 죽으리라 하시더니 정말 약속대로 죽으셨고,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리라 살리라 약속하시더니 약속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가 약속대로 또 승천하리라 승천하리라 하시더니 하늘나라로 승천하셨고, 내가 하늘 보좌에 앉아서 하늘의 질서를 다 정리하고 나면 내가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리라 성령을 보내리라 하시더니 정말 예수 믿는 자들 영혼 속에 약속대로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내주하시고, 그 이후로부터 예수 믿는 자들이 성령을 구하면 약속대로 성령이 내주하시고 그리고 성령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새 방언을 말하리라 말하리라 하시더니 약속대로 글로사, 하늘의 언어, 성령이 주시는 언어. 그 사도행전 2장 4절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 글로사를 말하기 시작하니라. 이 글로사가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의 언어인 새 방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비로소 영적인 언어가 성령으로 인간 안에서 터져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 영적인 이 언어로 하나님과 영교, 영적인 대화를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 이걸 성령의 교통이라고, 교통하심이라고, 성령은 교통하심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성령은 계속 예수 믿는 자들 안에서 약속대로 다시 오시리라, 다시 오시리라 재림을 말씀하고 있고, 이제 이 마지막 성령이 증거한 이 예언의 말씀을 응하시려고 때가 되면 이 하나님의 때를 카이로스라고 그러고 인간의 때를 크로노스라고 그러는데, 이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 때 그때 됐다 하시면 이제 주님이 약속대로 다시 오시게 될 거고, 그 오시면 이제 성령 받았던 자, 성령을 받고 충만 있던 자들은 오실 때 이제 낙원에서 잠자던 자들이 먼저 부활하게 되고, 이게 첫째 부활이고, 그 다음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던 자들이 신령한 몸을 동시에 입는 휴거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하늘에서 공중에서 다시 주를 영접하고 만나 내려와서 이 땅에서 1000년 동안 왕 노릇하고 왕권을 누리다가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신자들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자리에 모아서 백보좌 심판대를 한번 거치게 되는데, 그때 그들이 신령한 몸을 입고 일어나는 것을 둘째 부활이라. 백성과 신자는 동격입니다. 그래서 백보좌 심판대에 가서 하나님의 구원의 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을 둘째 부활이라. 둘째 부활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저울대가 구원이다 하면 영생으로 가는 거고, no, 예수가 없다, 구원이 없다라고 하면 이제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구약의 죄가 뭡니까? 구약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완전히 진멸했습니다. 예수란 이름이 죄에서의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오시는 순간부터 이 세상에는 이제 죄가 앞으로 뭐다? 없어질 것이다. 이 세상의 죄는 진멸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죽으시고 죄를 진멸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그 죄의 아비인 마귀를 심판하셨어요. 이제 이 세상에는 뭐가 없다. 우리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뭐가 없다? 죄가 없다. 죄가 없으니까 뭐라고요? 의롭다. 의롭다라고 하니까 누가 오시는 거예요? 성령이 성령은 의인에게 오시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니까 뭐라고 불러요? 예수 믿는 자를 신자라고 부르고 성령 받은 자를 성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제 하나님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전이요, 하나님의 밭이 되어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증인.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 witness, 증인이 되리라. 증인된 자들부터 이제 목숨을 건 행진이, 생명의 행진이, 부활의 생명의 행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의 피로는 마귀를 심판하셨고 그리스도의 피로는 인간을 구원하신 겁니다. 예수의 피는 부활이 있는 하나님의 피고 그리스도의 피는 속죄의 제물이신 어린 양의 피가 되는 겁니다. 자, 예수의 피가 쏟아지고 하늘 문이 열린 다음에 이제 이 땅에는 뭐가 없다? 죄가 없다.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합니다. 이 땅에는 뭐가 없다? 죄가 없다. 근데 죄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도 있죠. 그게 바로 뭐냐? 요한복음 16장 9절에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멸망으로 끌고 가는 이 세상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질병과 모든 것들을 다 짊어지신 겁니다. 마태복음 8장에도 병을 짊어지려 하심이더라. 예수님이 병도 짊어지고 저주도 짊어지고 죄와 악도 짊어지고 사망도 짊어지고 심판도 짊어지고 예수님이 다 이뤘다. 이제 죄는 다 끝났다. 진멸했다. 마귀는 심판했다. 끝났다. 이 땅에는 이제 뭐가 없다? 죄가 없다. 죄가 없다. 이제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뭐한다? 자유케 한다. 자유다. 죄에서 자유다. 저주에서 자유다. 심판에서 자유다. 형벌에서 자유다. 이렇게 했어요. 다 끝냈습니다. 끝났습니다. 예수님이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요한복음 16장 9절에 죄에 대하여라 함은, 지금 신약에서 말하고 있는 죄가 바로 뭐냐? 죄에 대해서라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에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죄에서 해방이에요. 율법에서 자유예요. 심판에서 자유예요. 사망에서 자유예요. 질병에서 자유예요. 우리를 자유케 하신 진리가 이제 우리 안에 계신다면 너는 자유다. 그런데 죄가 있다고요? 있죠. 그런데도 죄가 있다고요? 있죠. 무슨 죄냐? 이렇게 죄를 진멸하신 예수를 믿지 않는 죄. 이게 어디 있어요? 다시 요한복음 16장 9절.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래서 신약의 죄는 바로 뭐냐면 불신앙이 죄라는 것입니다. 구약은 뭐가 죄라고요? 불순종이 죄라는. 뭐에 대하여? 구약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죄요. 신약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앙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뭘 건드린다고 그랬어요? 자존심을 건드린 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를 안 믿는 것은 또다시 하나님의 자존심을 또 건드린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자존심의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자존심 자체입니다. 죄를 심판하신 자존심이고, 마귀를 진멸하신 자존심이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신 자존심이고, 심판과 형벌과 불못의 저주를 끝장내신 자존심이고, 병을 짊어지신 자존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예수의 일을 믿는 거고, 예수를 보내신 아버지를 믿는 거고, 예수의 말씀도 믿는 거고, 그가 하신 약속도 믿는 것입니다. 성령은 이렇게 믿는 자를 찾아오셔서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았음을 보증해 주시고, 얼마든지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구원의 감격을 감사함으로 누릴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는 겁니다. 얼마든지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리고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 것도 하나님의 자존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침례를 받아라. 그런데 우리가 아이 뭐 침례 받아요, 세례 받아도 되죠 뭐 이렇게 말하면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거예요. 왜? 세례는 불교 용어인데 천주교가 가져가서 정결의식 속에 쓰는 거고, 기독교의 예수님의 명령은 물속에 들어갈 때, 이게 침례입니다. 침례. 물속에 들어갈 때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고, 물에서 다시 나올 때 이제 새 사람이 되어 예수와 연합했는데, 어디에 연합했냐? 부활에 연합하여 산자가 되었다. 죽었노라 살았노라. 의 구원의 표가 바로 침례라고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침례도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또 예수 믿는 자가 성령을 거역하면, 성령 받기를, 아 예수만 잘 믿으면 됐지 뭘 성령까지 받으라고 그래요. 나 예수 잘 믿을래. 나 성령은 안 받아. 나 방언하고 이런 거 싫어. 그다음 그거 다 잘못된 거야. 이렇게 말하면, 이 성령 받기를 거부한다면 이를 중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모독으로 여기신다는 겁니다. 성령을 받으라는 이 말씀은 불신자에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불신자에게는 예수 믿으라고 그랬고, 예수 믿는 자에게는 성령 받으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에게 주시는 명령인데 이 명령을 거역하면 또다시 하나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라는. 그래서 성령 훼방하는 자는 어떤 자냐? 금세와 내세에 결단코 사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의 죄와, 구약의 죄는 뭐라고요? 말씀에 불순종한 죄. 이건 예수님이 오셔서 피 흘리시고 다 끝내셨습니다. 이제 신약의 죄가 뭐냐? 이 죄를 진멸하신 예수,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를 믿지 않는 죄. 구약은 불순종의 죄, 신약은 불신앙의 죄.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얼마나 힘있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힘 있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